혹시 나도 땅 주인일 수 있다. 우리나라 열 명 중 네 명 토지 보유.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오천백이십이만 명 중 무려 천구백육십오만 명이 토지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. 이천육 년보다 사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예요. 육십 대가 삼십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고 오십 대 이십일 점 이 퍼센트, 칠십 대 이십 점 팔 퍼센트 순입니다. 남성 오십사 점 오 퍼센트, 여성 사십오 점 오 퍼센트. 생각보다 격차 크지 않지요? 처음으로 땅 가진 가구 천오백만 돌파. 전체 가구의 육십삼 점 사 퍼센트가 토지 보유. 근데 땅 있는 사람이 거기 사는 건 아님. 사십삼 점 육 퍼센트는 다른 지역에 거주 중. 관외 거주율 일 위는 세종시 오십구 점 영 퍼센트, 꼴찌는 서울 이십 점 육 퍼센트. 무슨 땅을 제일 많이 가졌냐고요? 임야가 가장 많습니다. 비법인 구십이 점 사 퍼센트, 개인 오십칠 점 육 퍼센트, 법인 사십육 점 팔 퍼센트. 당신도 어쩌면 땅 주인일 수 있습니다. 내 토지 찾기 서비스에서 내 이름 한 번쯤 검색해보세요.